네, 안녕하십니까. 홍주식입니다. 자, 시청자 종목 상담 시간입니다. 자, 먼저 DB하이텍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 상담을 많이 주셨어요. 자, DB하이텍이 쫙 해서 우상향 해가지고선 이 파운드리 관련주 대장주로 잘 가다가 여기서 이날입니다. 이날 거래량이 빵 터지는 날 아침에 위로 쫙 잘 올라갔어요. 그래서 신고가를 딱 내고 딱 올라선 다음에 오후장에 급격하게 빠져가지고 쫙 빠져버립니다. 이때 여기서 다 이 수급이 털렸어요. 그러면서 수급 상황이 갑자기 나빠집니다. 여기서 DB하이텍은 추세가 이제 하락으로 반전되는 반전의 캔들이 생기는 바람에 주가가 이제 하락을 했지만, 이렇게 envelope에 딱 오니까 어때요? envelope에서 반등이 또 쭉 하고 나왔어요. 그래서 이것을 DB하이텍은 지금 계속해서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. 왜냐하면 이 하락 반전 이 캔들이 딱 생기고 나서 고점에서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추세가 하방으로 바뀌었어요. 이때까지, 이 전날까지만 하더라도 추세는 상방이었어. 그러다가 이 캔들 하나로 인해서 하방이 딱, 자, 오늘부터 끝, 이렇게 된 거예요. 쭉 떨어지던 애가 자, 오늘부터 끝 하고 이제 오르기 시작하는 그때가 있죠. 요런 신호탄을 제가 상승 신호탄이라 해가지고 자주 말씀드리잖아요. 거꾸로 치면 요런 신호탄은 하락 신호탄이야. 하락 신호탄. 이 하락 신호탄이 나왔기 때문에 그다음부터는 주가가 빌빌거리고 있다. 자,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요? 어떻게 하냐면 얘를 더 떨어진다 그러면은 지금이라도 잘라야 되는 거 아니야? 이제 이렇게 하는데 그게 아니라 차라리 더 떨어지는 게 더 나아. 왜냐면 떨어지면은 envelope이 있어요. 지난번처럼 envelope에 딱 와. 그러면 여기서 추가 매수를 딱 해요. 그러면은 단가가 확 낮아지죠. 그리고 다시 이렇게 올라오잖아요. 그럼 어디까지 올라오냐면은 60일선까지 올라옵니다. 그러면 거기서는 일단 비중을 확 줄여버리는 거예요. 그렇게 해서 손실을 줄여서 일단 빠져나오고, 그리고 나서 다른 종목 쪽으로 교체 매매 하시는 것이 훨씬 더 좋을 수 있습니다. 만약에 여기까지 envelope까지 안 떨어지고 그냥 반등이 나온다. 일단 60일선 62,000원 부근, 이때 또 여기까지 올랐다가 이제 떨어졌기 때문에 다시 만약에 이렇게까지 오른다 그러면은 요 부분서부터는 이제 비중의 축소, 요렇게 좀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범양건영이요. 범양건영을 제가 이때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. 그죠? 그리고 나서 주가가 쭉 올랐다가 여기서 이제 이 매도세가 이 갖고 있던 큰 세력 하나가 와장창 많이 올랐으니까 다 팔아서 돈 챙겨야지. 그리고 싹 다 팔았어요.
그 바람에 이제 주가가 이제 빌빌거리기 시작을 했는데, 수익이 여기 있던 주식이 이 9,000원대, 이때 저는 이제 8,000원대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, 뭐 10,000원 되기 전에 9,000원대 이제 매수하신 분들이나 뭐 10,000원에 이제 매수하신 분들이나 위에 이렇게 올라가 가지고선 수익이 났을 때는 왜 안 파는지 모르겠어요. 근데 어쨌든 수익권에 있을 때 안 팔고 떨어지면은, 그러니까 이게 심리가 제가 이제 몇 번, 100번, 1000번 얘기하는데 이게 지금 거의 한 50% 정도 수익 났잖아요. 50%. 그러면 못해도 중간에 들어갔다 그래도 한 30%는 수익일 텐데 엄청난 수익이죠. 단기간에 한 2, 3일 만에 30% 수익 났으니까. 근데 엄청난 수익이 났는데 예를 들어서 내가 눈앞에서 한 500만 원이라는 수익이 딱 찍혔어. 근데 이 수익이 확 떨어지면서 수익이 한 200만 원으로 줄었어. 그래도 나 200만 원이나 벌었네 하고선 빨리 200만 원을 찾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, 그게 아니라 아, 나 300만 원 손실 봤어. 이게 사람의 심리긴 해요. 자, 이거를 극복을 해야 됩니다. 왜 300만 원 손해 본 겁니까? 200만 원 번 거지. 그러면 200만 원이라도 벌었으면, 자, 이렇게 수직으로 떨어져 가지고 5일선 깨고 떨어졌다? 그러면 안 좋아요. 그러면 여러분들이 매도 시점을 지금 제가 볼 때는 수익이 났다가 떨어졌을 때 두 가지예요. 하나는 어디서 팔아야 될지를 몰라. 얘기 들어보니까 좋은 것 같아. 사라고 그러는 것 같아. 샀어. 수익이 나. 와, 수익 나네. 좋다. 그리고 매일매일 막 10%, 20% 올라가니까 막 좋대. 그러다가 한번 확 떨어져. 이러면은 이제 그다음부터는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라. 멍해. 위로 올라갈 때도 어떻게 해야 될지를 사실 몰라요. 수익이 나니까 그냥 오, 좋다 좋다 그랬지, 어떻게 어디서 팔아야 될지 그런 걸 모르잖아요. 한 가지 기준을 딱 말씀드릴게요. 올라가던 종목은요, 5일선을 깨잖아요. 5일선을 딱 깨면 그러면은 팔아요. 5일선을 깨면 뒤도 돌아보지 말고 파세요. 물론 5일선 깼다가 다음날 다시 복귀해서 이렇게 날아가는 경우도 있어요. 그런데 그렇게 될 가능성보다 5일선 깼을 때는 일단 조정 나올 가능성이 더 커요. 확률적으로. 그러면 어떻게 될지 우리는 모르고 대부분 다 초보잖아요. 그러면 한 가지 기준을 세워놓고 그 기준대로만 꼭 하세요. 그래야 손실을 줄이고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 됩니다. 제 영상을 보셨으면은 자, 5일선 깨지면 파세요, 뭐 3일선 깨지면 파세요, 이런 얘기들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아쉬움이 좋을까요? 아니면은 물리는 게 좋을까요? 아쉬운 것은 수익이 났다는 소리예요. 결국 거꾸로 얘기하자면. 그쵸? 수익이 났는데 조금 더 날 거를 조금 일찍 팔았어. 아니면은 저 고점에서 못 팔아서 조금 내렸어. 그러니까 아쉬워. 그렇지만 수익이야. 요게 100번 1000번 났죠. 안 팔고 끝까지 수익 났는데 안 팔고 끝까지, 아, 난 저때 500만 원이었는데 내가 본전이 500만 원이야. 왜 네 본전이 500만 원이야? 네 본전은 저기 제로지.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하고 있다가 또 그러고 나가서 또 올랐을 때 본전까지 다 왔어요.
오히려 수익이었어. 근데 그때도 안 팝니다. 그리고 다시 떨어지면은 이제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라. 이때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몰랐고 이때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몰랐고 항상 어떻게 해야 될지 몰랐잖아요. 그러면 수익 났으면 단 1%의 수익이라도 그냥 감사합니다 하고 챙기는 것이 초보에서 초보티를 벗어나는 순간이 바로 그겁니다. 수익을 막 잘 냈다 그래가지고 초보를 벗어나는 게 아니에요. 그걸 꼭 명심하시고, 일단 범양건영 같은 경우에는 주택 공급 관련된 종목이고 이재명 관련주인데 이재명 관련주 중에서는 이렇게 올라갈 때 요때는 또 참 멋진 대장주였다가 요 꺾이면서 이제 세력이 좀 빠져나가서 있긴 한데, 이재명 관련주로서 이재명 대선이 끝난 게 아니고 이재명이 또 유력시 되고 있잖아요. 예, 이재명 후보가 또 된다 그러면은 향후에 한번 또 살짝 오르는데 그때는 뒤도 돌아보지 말고 일단 감사합니다 그러고선 빠져나오신 다음에 다시 어떻게 할 것인가, 이 종목을 다시 할 것인가, 또 다른 종목에서 또 좋은 수익을 내실 것인가, 이렇게 결정하시는 게 훨씬 더 좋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카카오 뭐 무지하게 들어와요. 근데 오늘도 카카오는 좀 내렸어요. 5일선 위에 안착을 안 했기 때문에 안착할 때까지 조금 기다렸다 보시는 게 좋고, 돈이 좀 많다. 그래서 단기 반등을 노리겠다. 단기 반등. 그러면은 조금씩 조금씩 분할 매수를 하시는 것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이제 들어가시는 분들이 계세요. 지금부터 보니까 막 다 들어갔어요. 막 그리고 이제 시청자 상담 코너로 왔어요. 근데 지금 보니까 어때요? 들어오긴 들어왔는데 <laughs> 자꾸 물리죠. 근데 물렸다기보다 추가 매수를 해서 다 떨어질 적마다 계속 조금씩 조금씩 사들어갈 거야. 이렇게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 5번 정도 분할 매수하면, 분할 매수가 이 진짜 분할 매수지 물량을 모아가는 게 아니에요. 예, 1% 떨어졌다고 1% 떨어졌다고 아 또 사고 또 1% 떨어졌다고 또 사고 이런 건 아니에요. 예, 그런 건 분할 매수가 아니고 그냥 물량 매집입니다. 그냥 분할 매집. 그런 거 말고 분할 매수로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. 예, 카카오는 그래서 전략은 항상 똑같습니다. 지금 15만 원 위에서 사신 분들, 예, 그 다음에 이 밑에서 사신 분들, 8만 원, 9만 원에 사신 분도 계시는데 15만 원에 사신 분들은 추가 매수를 해서 단가를 좀 14만 원 이하로 좀 낮춘 다음에 한번 반등이 살짝 나오면 그때 다 털고 나와 있는 게 좋아요. 그러면은 어디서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느냐? 5일선 위에 안착했을 때가 추가 매수고, 추가 매수 못 하신 분들 있죠. 추가 돈이 없어서 추가 매수 못 하셨는데 15만 원 위에서 사셨다는 분들 계시잖아요. 오늘도 보니까 무지하게 많아요. 이분들은 어쩔 수 없어요. 일단 올라올 때까지 그냥 좀 한참 시간이 걸리더라도 기다리는 거 한 가지 방법. 아니면은 14만 원대까지 한번 반등 나왔을 때 비중을 좀 줄여요. 눈물의 이 비중을 줄이고, 그리고 나서 다른 종목으로 줄인 것만큼 사서 손실을 메꿔 가는 것이 훨씬 더 빨리 손실을 메꿀 수 있는 전략이 됩니다. 나는 주야장창 들고 가야겠다 이런 마음이 있으면은 그냥 끝까지 가서 본절되면 빠져나오신 다음에 다른 종목으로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당분간 규제가 심한 종목들 있잖아요. 시장에서 그렇게 좋게 안 봐요. 일단 정부 정책이라든지 정부에 반하는 쪽이다 이러면은 당장은 주식시장에서는 별로 좋게 안 봅니다. 항상 그랬어요. 정부 정책이나 정부에서 하는 거에 반하는 거, 정부한테 찍힌 거, 이거는 별로예요 항상. 근데 몰라 또 카카오가 처세를 잘해서 또 잘 슬기롭게 반전을 시킨다면은 또 좋을 수도 있겠죠. 근데 아직은 그렇게 되지는 않을 것 같고요. 3천억 갖고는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. 3천억 갖고는. 예전에 대기업들 한번 내면 1조씩 냈어요. 1조. 예, 1조씩 냈는데 카카오가 3천억 냈다고 그러는데 좀 더 낸다 그러면은 모르겠어요. 옛날에도 삼성하고 현대, 예, 그때도 냈어요. 다 1조씩 내고 이렇게 했는데 카카오 3천억이 조금 작다고 지금 생각하는 것 같아요. 매길라 그러면 한번 확 매겨버리고 끝 이렇게 해버려야 되는데 조금 간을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. 자, 어쨌든 아직은 카카오가 추세 돌리지 않았고 5일선 위에 올라타야 일단 하방 경직성이 나올 수 있다. 거래량 줄여야 된다. 자, 그렇게 해서 카카오도 아직은 5일선 올라탈 때까지는 조금 지켜보는 것이 좋을 것 같다. 이겁니다. 그 다음에 좀 특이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삼성 엔지니어링을 제 방송을 보셨다고 하시는 분이, 저는 이 envelope 왔을 때 말씀드리고 21선 돌려치기 나올 때 말씀드리고 그랬죠. 그리고 나가지고선 여기서부터 이 급등이 나온 거예요. 그죠? 그런데 이제 쭉 보다가 이렇게 오르는 걸 보는데 벌써 이 갖고 계신 분들은 한 30% 정도 수익이 났어요. 30% 정도. 근데 고점이 이제 직전 고점이 여기 그 자리까지 다 왔잖아요. 이걸 여태까지 쭉 보시면서 아, 홍주식 이 말한 삼성 엔지니어링 잘 갔네. 이때 이걸 보면서 여기 들어갈 걸, envelope에 들어갈 걸, 21선에 들어갈 걸, 이걸 막 후회해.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이제 여기서 들어가겠대요. 여기서. 왜 들어가려고 그러는지 모르겠어요. 이제는요, 물론 더 갈 수도 있어요. 그건 몰라요. 더 갈지 떨어질지. 예. 그냥 저는 딱 기법에 맞춰가지고 딱 사는 자리들, 이런 자리가 됩니다. 이런 자리가 됩니다. 그리고 여기서는 어떻게 해요? 전고점이니까 어떻게 해요? 슬슬 이제 저는 매도의 시점을 찾고 있다. 조금씩 조금씩 분할 매도를 하면서도 그 분할 매도도 좋고 수익을 좀 챙겨가면서, 물론 더 갈 수도 있고 여기가 끝일 수도 있고 좀 떨어졌다가 다시 갈 수도 있고 그래요. 근데 그런 자리는 그냥 마음대로 그냥 아무렇게나 예측하는 게 아니라 딱딱 자리가 왔을 때만 여기입니다, 여기입니다, 딱 이렇게 그래야 되는데, 여기서는 이제 많이 올랐고 이 상승률이 30%나 올랐는데 굳이 여기서 단타는 괜찮아요. 단타는 가다가 안 가면 빨리 딱 작게 자르고 나 1% 먹고 팔고 막 이런 게 단타예요. 그거는 하려면 해도 되는데 여기서 들어가서 나도 30%를 먹어보겠다, 그건 아닙니다. 자, 최근에 이제 물린 종목만 제가 물린 사람들이 너무, 아니 물린 그 시청자분들이 너무 많아서 크게 물린 종목들 위주로 시청자 상담을 하다가 쭉 보니까 가끔씩 좀 재밌는 사연이 있어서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 예.
아니에요. 나중에 기다렸다가 또 envelope나 뭐 21선 돌려치기 또는 전고점 돌파 뭐 등등 여러 가지 제 기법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설명드리는 종목들 있잖아요. 그거 하시면 돼요. 네. 자, 그 다음에 또 이제 SK이노베이션 갖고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근데 참 SK이노베이션이 이제 분사한다 그래서 터져서 이 주가 이제 떨어졌는데, 자, SK이노베이션 얘기가 오늘 이슈가 됐고 또 문의도 많고 이렇게 해서 좀 말씀을 드리는데, 이때부터 SK이노베이션은 안 했어요. 예, 이때 분사한다는 얘기가 이때 한번 나왔어요. 근데 우리가 LG화학에서 한번 겪었잖아요. 안고 빠진 빵이 돼버리는데 분사한다 그러는데 왜 하냐고요. 그래서 그랬더니 어떻게 해요? 그 이후로 계속 떨어졌어요. 계속 떨어지다가 확정, 그러니까 이제 또 더 떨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신규 진입은 당연히 아니고요. 지금 SK이노베이션 갖고 계신 분들이 대부분이 싸게 갖고 계시는 분들이 없어요. 왜냐면 이 횡보할 때 이때 갖고 있었어요. 예, 근데 분사한다 그래가지고 확 내렸는데, 그러면 이때 빨리 27만 원대에서 다 빠져나오셨어야지 되는데, 그렇지 않고 그냥 뭐 주가는 크게 안 내려가고 있네. 뭐 괜찮을 거야. 안 괜찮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도 어떻게 그렇게 계속 주야장창 갖고 있었는지 모르겠는데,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주가 계속 이제 계단식으로 떨어졌어요. 떨어질 때 계단식으로 떨어지는 거가 제일 잘 떨어지는 겁니다. 계속 떨어지는 거예요, 계단식은. 오를 때도 계단식으로 올라가는 애들은 계속 올라가는 거고. 자, 그래서 이 SK이노베이션은 좀 비중을 좀 줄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물론 이제 좀 장기적으로 본다 그러면 또 어떤 다른 호재에 의해서 갈 수도 있겠지만, 일단 저기 빠져버리는데요. 2차전지 사업 부분이 돈이 되고 장사가 잘 되니까 이 부분을 따로 분사해 가지고선 더 키우겠다. 근데 그거는 다른 회사잖아요. 그냥 아예 다른 회사가 돼버려요. 예, SK이노베이션이 아니에요. 근데 SK이노베이션이 이제 자회사니까, 자회사가 되니까 2차전지에서 벌어들인 돈이 SK이노베이션의 실적으로도 잡혀요. 그런다 그러면은 SK이노베이션이 회사가 나빠지는 게 아니잖아요. 근데 참 희한한 게 우리나라 이 주식시장이 그런 부분을 참 인정을 잘 안 해줘요. 그건 그거고 이건 이거야. 막 이런 식으로 간다. 그래서 SK이노베이션은 비중을 좀 줄이시면서 다른 종목으로 교체하시는 편이 좀 좋지 않을까. 이렇게 좀 차라리 그렇게 딱 얘기해드리는 게 좀 나을 것 같습니다. 뭐 주야장창 갖고 가라 이런 얘기하는 것보다 확실하게. 예. 왜냐하면 LG화학 보면 아시잖아요. 예, 그래서 SK이노베이션은 좀 비중의 축소 이쪽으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렇게 해서 오늘 종목 상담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못다한 종목들 개별적인 종목들 개별적으로 또 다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